이거 진짜 못 먹겠어요.
이거 진짜 못해요.
이제 그만할래요.
저 진짜 저희 진짜 포기요, 포기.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최빈대전입니다. 저희 오늘 대전 중앙시장이었어요. 중앙시장.
여기는 대전 중앙시장 안에 있는 서울치킨입니다.
양이 미쳤습니다.
죽인다.
원래 이제 흔히 아시는 그 젓가락 사이즈 있잖아요. 그릇이 엄청 커요. 일단 이거 거의 두 개 반만, 한 개 반만 한데,
이게 양이 김철민 얼굴만큼 커요.
아, 제가 얼굴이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. 아니, 나 이만 이천 원인 거 보고, 아, 시장이라고 치킨이 그렇게 싸지 않구나, 비슷하구나 라고 생각했는데, 아니 이거 그냥 일반 치킨집 두 마리야.
두 마리야. 무조건 두 마리고.
그러니까.
일단 나는 닭 다리를 먹겠습니다. 아, 엄청 뜨거워요. 방금, 방금 튀겨서 그런지 엄청 뜨거운데, 원래 치킨은 이 뜨거울 때 맛, 먹어야 제맛이고 참으면서 먹어야 제맛입니다.
근데 이렇게 먹으면 이천 장 다 까집니다. 음, 맛있다.
언제부터 운영하신 거예요?
<gasps> 저희 태어나기 이전이에요. <laughs> 저희가 구십사 년생이거든요.
저희가 삼십 대인데
<laughs> 와.
다 혹시 몇 호 쓰시는 거예요? 그거? 십사.
십사 호 진짜 큰 건데.
진짜 큰 건데.
치킨집에서 닭 십사 호 쓰는 거 처음 봐요. 놀러 가는 데 있으면은 거기서 이제 백숙 있잖아요. 한 육만 원, 칠만 원 받는 백숙을 그런 거 쓰는 거 봤어도 치킨집을 이렇게 큰 업수 치는 거는 아, 처음 보는데?
<laughs> 장사를 엄청 오랫동안 하셔서 그런지 노하우가 진짜 많으시고,
아, 프라이드가 있으신 것 같아요. 재료도 좋은 거 쓰고 오래됐으니까 사십 년, 와, 여기는 진짜 대부분 이렇겠구나.
서울에서 시작하셔서 서울치킨이라고 합니다.
아, 일단은 양념도 한번 맛보자.
양념은 어쩔 수 없이 젓가락으로 먹겠습니다.
어? 아까 손으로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요?
빈씨가 닦아줄 거야?
닦아줄게. 물티슈 있잖아, 물티슈.
아, 진짜.
촬영 안 할 때는 오히려 더해요. 음.
음.
아, 제 옛날 그 맛이다.
진짜 저희가 사십 년 전에 없었지만 그 사십 년 전 그 맛 그, 그대로야.
음. 음.
사십 년 전 그 맛 그대로예요, 여러분.
아까 할머니 집 가면은 시장에서 이런 거 막 포장해서 오실 때가 있단 말이야.
음.
와, 진짜 옛날 느낌 난다. 나 어렸을 적에 막 통닭 할머니, 뭐 할머니가 됐던 엄마가 됐던 통닭 사올까 해가지고 시장 가가지고 사왔었는데.
치킨집에서 이렇게 김치를 주는 거 드물잖아.
음. <laughs>
이 어찌됐든 기름으로 튀기니까 그 느끼한 맛을 김치로 잡으라고 김치를 주신 것 같아.
음, 음. 밥하고 진짜 밥 생각나네. 공깃밥, 아, 닭도리탕, 닭내장탕 시키면서,
아, 닭내장탕을 파니까 다음에는 닭내장탕을 꼭 먹으면서 이 김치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음, 그러네. 이게 딱 이유가 있네.
씹을 때마다 닭 육즙이 계속 터져요. 입안에서 터지고 이 껍질 튀김 옷 자체가 엄청 바삭해서 지금 천장 솔직히 까질 뻔했거든요. 그만큼. 근데 참고 먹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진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피디님이 마음껏 먹으라 해갖고 진짜 마음껏 먹고 있는데 양이 어마무시해서 이거를 다 먹고 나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먹다가 포장을 합시다.
음, 맞아. 너무 좋아.
그렇게 생각 들지 않아요?
음,
이걸 절대 먹을 수 없어요.
음.
너무 많아요.
들리나? 음.
아까부터 들렸을 때가.
그래?
네.
아, 이 튀김 맛있다. 원래 치킨 먹더라도 약간 튀김옷 죄책감 들어가지고 가끔 너무 큰 부위는 빼고, 빼고 <laughs> 먹을 때 있거든? 아, 맛있어.
자, 오늘 최빈대전 일 인 일 닭 실패입니다. 하지만 서울치킨은 대전 맛집에 합격입니까?
여기는 최빈대전의 맛집으로 합격입니다.
오늘 치킨 너무 맛있게 먹었고 이런 너무 이 두 마리를 먹게 돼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
대전에 있는 시장을 좀 알릴 수도 있을 것 같고, 어, 사람들, 대전에 있는 사람들 또는 여행 온 사람도 여기 시장 와가지고 맛있는 거 좀 많이 먹어봤으면 좋겠어요. 저희도 여기 있는 거 치킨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조-, 도전을 해보고 맛있는 데 있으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
대전의 모든 맛집과 멋집을 리뷰할 수 있는 그날까지
맛있게 멋있게 저희 최빈대전이 함께 하겠습니다. 저희 좋아요, 구독, 알람.
좋아요. 만관부!
오케이!
와, 포장하러 가는 거야?
그러지. 이거 어떻게 이 맛있는 걸 남기고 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